연구실 안전 온라인 교육통계 관리 툴, 기관 안전관리자용 이용 안내. 먼저 기관 안전관리자의 교육통계 관리 툴 이용 절차입니다. 국가연구안전정보시스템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이때 교육통계관리 툴 이용 권한은 연구실 안전환경 관리자 중 총괄 담당자와 연구실 안전 담당자에게 있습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화면 상단에 My LMS를 클릭한 다음 메뉴 중 교육관리에 학과, 부서별 교육 이수 현황을 클릭하여 첫 번째 학과 부서 등록 관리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학과 부서 등록 관리에서는 연도와 기수별로 학과 및 부서를 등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학과 부서 정보 등록을 위해 화면에 보이는 엑셀 폼 다운을 클릭하여 양식을 내려받습니다. 다음 내려받은 문서를 열어 예시와 같이 학과와 부서별 교육 정보를 입력한 뒤 파일을 저장합니다. 화면으로 돌아와 파일 찾기를 통해 저장한 파일을 선택하고 엑셀 업로드를 클릭합니다. 파일이 정상적으로 업로드되면 등록한 학과와 부서 목록 조회가 가능합니다. 만약 누락된 데이터가 있는 경우 추가를 클릭하여 활성화되는 학과 및 부서 정보 입력창에 추가로 등록할 수 있으며 이미 등록 완료된 정보에 대한 내용 수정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등록된 정보를 다음 연도 및 기수에 동일하게 적용할 경우 과거 데이터 이관을 통해 정보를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정보를 등록할 연도와 기수를 조회한 후 빨간색의 과거 데이터 이관을 클릭합니다. 생성된 입력창에 불러오고자 하는 정보가 등록된 연도와 기수를 선택한 후 이관 버튼을 클릭하고 안내사항을 다시 한번 숙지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관이 완료되면 새롭게 추가 수정된 학과와 부서의 정보를 안내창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확인을 클릭하면 이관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과와 부서별 교육관리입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등록된 학과와 부서별로 교육 현황 관리 및 교육생 정보 수정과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교육 현황 관리 방법입니다. 관리하고자 하는 연도와 기수를 선택한 후 검색을 눌러 학과와 부서별 집계된 교육 이수자, 신청자 수, 이수율, 대상 인원 대비 신청자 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교육 대상 인원이 0명인 경우에는 이수율이 정원 없음으로 조회되고 교육 신청 인원이 대상 인원보다 많을 경우에는 정원 초과로 조회됩니다. 다음은 신규 및 정기교육 대상별 이수자와 신청자 현황을 조회하는 방법입니다. 조회하고자 하는 값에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팝업 창이 생성되는데요. 이 화면에서는 저장, 상세 보기, 제외 버튼을 통해 목적에 맞는 정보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학과나 부서 또는 신규 혹은 정기교육 여부를 잘못 선택한 교육생의 경우 정보를 재입력하고 저장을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보기를 클릭하여 교육생의 수강 이력을 조회하고 수료증을 출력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교육 대상이 아닌 경우 제외를 클릭하여 정보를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수자와 신청자 목록에 조회되지 않은 교육생의 정보를 직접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기수 내 연구실 안전교육을 신청하지 않아 조회되지 않는 교육생의 경우에는 교육생 등록 버튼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며, 교육 정보를 등록하고자 한다면 정보 기재 후 저장 버튼을 눌러 반영하시면 됩니다. 또한 기수 내 연구실 안전교육을 신청하였으나 학과 혹은 부서명을 임의로 입력한 교육생의 경우에는 학과 부서 미지정 교육생 조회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며, 반드시 학과 및 부서를 재지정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과 부서별 이수율입니다. 해당 화면에서는 신규 교육과 정기 교육으로 구분하여 전체 이수율과 학과 및 부서별 이수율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 조회, 상세 보기 기능을 통해 사용자 권한, 키워드, 이수 구분에 따라 교육생의 정보 조회가 가능하며 엑셀 다운로드를 눌러 조회된 정보를 문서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연구실 안전 온라인 교육통계 관리 툴 안전교육 담당자용 이용 안내. 안전교육 담당자 권한을 가진 자는 본인이 소속된 학과와 부서의 교육 이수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연구실 LMO 안전교육 시스템에 로그인하여 상단의 수강 신청, 온라인 교육에 연구실 안전교육을 클릭하여 연구활동 종사자 카테고리에서 수강하고자 하는 강좌를 신청합니다. 수강 신청이 완료되면 나의 강의실을 클릭하여 수강 화면으로 이동해 신청한 강좌를 클릭하면 생성되는 교육 수강 필수 입력창에 본인의 학과, 부서, 신규 또는 정기교육 여부를 정확하게 선택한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국가연구안전정보시스템에 로그인하여 화면 상단에 My LMS를 클릭한 다음 메뉴 중 교육관리에 있는 학과, 부서별 이수 현황을 클릭하면 소속된 학과 및 부서의 교육 이수율을 신규 교육과 정기 교육으로 구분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세 보기를 클릭하여 사용자 권한, 키워드, 이수 구분에 따라 교육생의 정보 조회가 가능하며 엑셀 다운로드를 눌러 조회된 정보를 문서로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연구실 안전 온라인 교육 통계 관리 툴 교육생용 이용 안내.
연구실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하는 교육생은 연구실 LMO 안전교육 시스템에 접속 후 상단의 로그인 버튼을 눌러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상단의 수강 신청, 온라인 교육에 연구실 안전교육을 클릭하여 연구활동 종사자 카테고리에서 수강하고자 하는 강좌를 신청합니다. 수강 신청이 완료되면 나의 강의실을 클릭하여 수강 화면으로 이동해 수강하고자 하는 강좌의 강의실로 입장합니다. 강의실 입장 전 교육 수강 필수 입력창이 생성되면 본인의 학과와 부서를 조회해 선택한 후 신규, 정기교육 여부를 체크하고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전 화면으로 돌아와 입력된 교육 정보를 확인하시고 잘못 기입한 정보가 있을 경우 수정 버튼을 통해 변경할 수 있습니다. 교육정보 등록이 완료되면 다시 강의실에 입장하여 교육을 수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구실 안전교육은 학습 진도율 100%, 시험 60점 이상 득점 후 설문 참여 완료 시 수료됩니다.